한 주간 동안 편하셨습니까? 자, 부활절 이제 끝났으니까 부활절 끝나면 다들 이제 여행 가시고 그러는데 조금 보니까 뭐 많이들 가신 것 같아요. 자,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교회 잘 세우십시오. 지난주에도 제가 그런 말씀 드렸지만은 부활절이 끝나면은 바로 home planting church로 가는 거죠. 가정 세우는 교회, 가정 세우는 교회. 그래서 사월 십육일부터 오월 이십팔일까지 칠 주, 칠 주 동안에 가정 회복과 믿음의 가문 세우기를 위한 home planting church를 만드는 거죠. 가정 회복과 church planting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가 강의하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시간을 놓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삼 년 동안 저희들이 이 코로나 팬데믹 때에 교회도 어, 많이 나빠졌지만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그 모든 그런 회복, 회복률 자체가 뭐 웬만한 교회들은 구십 퍼센트 넘는 교회들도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지금 한국교회 전체로 보니까 이번에 통계 나온 거 보니까 이 가나안 신자라고 해서 교회 안 나가는 신자의 수가 이백이십육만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수가 그 삼 년 전보다, 삼 년 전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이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가나안 신자가 늘어났다는 거는 전통 교회 신자들이 줄어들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체 통계로 보면 한국교회의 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어, 타격을 입은 전체의 성도 비율 수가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교회 숫자만 줄어드는 게 아니라 이 가정 붕괴도 이 상당한 그 위기죠. 가정의 위기. 뭐 멀리서 볼 거 없죠. 그냥 저, 어, 저도 마찬가지고 제 주변도 마찬가지고. 어, 지금 이, 이 가정관이 붕괴됐죠. 가정이라는 가정관 자체가 붕괴됐어요. 그래서 부모 세대나 이 자녀 세대의 이 갭이 엄청나게 급속도로 에, 파괴돼 가고 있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세대, 세대 자체가, 세대 자체가 부모 세대나 자녀 세대가 함께 공존하는 세대가 아니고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이미 이 단절된 세대로 흘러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십 대까지는 어떨지 모르지만은 벌써 그 청소년 시기가 되면은 부모가 아이 자녀들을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사회로 세대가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가 자녀를 통제할 수 없다는 거는 이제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이제는 분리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가 됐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청소년 시대가 지나가면 뭐 이십 대를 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정말 그 통제한다는 자체는 불가능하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이 가정관 붕괴는 신앙관 붕괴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 부모가 교회 다니고 부모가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예전에는 자녀들이 대체적으로 부모 신앙에 따라오게 돼 있었죠. 근데 지금은 부모 신앙에 대해서 아이들이 그렇게 적극적으로 부모이기 때문에 따라가는 그런 시대는 이미 이제 지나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런 거예요. 에, 제일 큰 염려가 저는 물론 하나님의 일도 또 한국 교회를 향한 그런 여러 가지 충격들도 있지만은 한쪽에 이렇게 한쪽에 그 마음 한쪽에 늘 그 안타까움으로 묻고 가고 있는 게 그게 아이들에 대한 거죠. 아이들에 대한. 그렇다고 예전 같으면은 잔소리도 하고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이끌고 가지만 지금은 그런 것 자체도 그 세대가 그렇게 바뀐 거죠. 그래서 이런 가정 붕괴나 또 신앙관, 가족관, 가정관 이런 이 세계관의 붕괴, 가치관의 붕괴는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교회가 중심이 돼줘야 될 것이 뭐냐면 church planting과 함께 꼭 같이 가야 하는 게 church planting and home planting이 같이 가야 돼요. 그래서 교회 세우는 것과 가정 세우는 거는 이거는 공유적 사역이죠. 공유적 사역. 이거야말로 소통적 사역이에요. 이거야말로 하나님이 찾고 말씀하신 회복 사역이죠. 그래서 church planting만의 목적이 아니고 교회 세우는 것이 목, 그게 최종적 목적일 수는 있지만은 그 교회 세움과 함께 꼭 같이 가야 될 것이 뭐냐면 가정 세우는 사역. 그래서 교회 안에 교회를 세우고 가정 안에 가정을 세우는 이 사역이 균형을 이룰 때에, 그럴 때에 그 신앙이 신앙의 가문이 만들어지는 거죠. 가정 회복 없이 가문을 만든다는 건 그건 또 불가능하죠. 그래서 돌아오는 주일부터 이거는 뭐 행사가 아니기 때문에 가정 세우는 것은 행사가 아니죠. 이건 질, 질서죠, 질서. 가정 세우는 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질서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질서는 하나님 나라가 질서고 교회가 질서로 돼 있고 가정이 질서로 돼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명령하신 것이 부부가 되는 걸 명령하신 거예요. 결혼을 명령하신 거예요. 가정을 명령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부부가 되는 거, 가정을 이루는 거, 또 결혼을 하는 거, 이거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죠. 근데 지금은 그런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파괴돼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결혼을 하지 않겠다는 비율이 오십 퍼센트대 올라와 있잖아요. 오십 퍼센트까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결혼을 안 한, 안 한다는 이유 자체만 가지고도 그거는 창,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거라고. 결혼하지 않는 자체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죄를, 죄 정도 짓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대한 파괴죠. 그러니까 반드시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인간은 결혼을 해서 출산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결혼도 포기하고 출산도 포기하고 또 심지어는 결혼하고 나서도 이 가정을, 가정에 대한 질서를 파괴하는 거, 이런 것들은 그걸 계속해서 메시지를 주, 주어야 될 곳은 국가에서 하지 않아요. 무슨 단체에서 하지 않습니다. 정치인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학교에서 가르치는 거 아니에요. 뭐 교수들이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요즘은 아무도 꺼내지 못하죠. 삼십 대, 사십 대 눈치 보느라고 그런 말 절대 못하죠. 근데 유일하게 가정회복과 이 자녀 회복과 가문을 회복시키는 사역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 교회밖에 없어요. 근데 교회마저도 그냥 오월달 되면 의례하는 그냥 어린이날, 어버이날 정도를 지키는 걸 가지고는 가정과 가문을 회복시킨다는 건 그건 정말 너무너무 그건 부족한 거죠.
그래서 제가 그동안 삼 년 동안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삼 년 동안 하지 않은 예, 가정을 한번 되돌아, 되돌아보고 또 자녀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예, 자녀들의 그 세계관과 이런 신앙관과 이런 가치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떤 기회를 주고 결단할 수 있고 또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설 수 있는 그, 그런 모멘텀을 만드는 것이 다음 주부터 오월 말까지 가는 오월 이십팔일까지 가는 칠 주 동안에 이번에도 우리가 칠 주 했잖아요. 완전 회복의 날. 그래서 부활절을 계기로 해서 완전 회복까지. 그래서 그동안 제가 삼 년 삼 개월 동안 코로나 시작하면서 지난주까지 부활절까지 삼 년 삼 개월 동안 제가 주일 메시지를 내면서 그동안 달려왔습니다. 이제 이번에 칠 주는 메시지를 이 여기 보면은 한, 하나가 홈 planting 가정세우기 있고요. 또 하나가 신앙유산 서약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이, 이 홈 planting에 보면은 에, 홈 planting 성경적 자녀관, 성경적 부모관, 성경적 가정관, 성경적 신앙관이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를 다시 한번 목사님들이 그리 칠 주로 하는데 홈 planting에 나와 있는 그, 그 이 세계관에 대한 거, 세계관과 가치관과 이 신앙관에 대한 거를 다시 한번 이 가정이라는 게 뭐냐를 좀 다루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세 말씀은 이 신앙유산 서약에 보면은 이건 꼭 하셔야 돼요. 페이지 백십오 페이지에 보면 그 신앙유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첫 번째가 언약의 신앙입니다. 언약. 그러니까 가정이라고 하는 가정을 세울 때에 하나님의 가정에 주신 게 언약이죠. 언약. 그래서 그 사 주까지는 홈 planting으로 가시고요. 오늘이 참 중요한 날이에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은 모든 걸 회복시켜요. 교회 회복, 가정 회복, 그 다음에 또 우리 신앙 회복의 이 전체적인 이천이십삼 년은 진짜 planting church로 가는 거예요. Planting church로. 그래서 교회도 세우고 가정도 세우고 또 자녀들도 세우고 다음 세대도 세우고 교회 세대도 세우고 하는 이천이십삼 년이 모든 것의 모멘텀이 되는, 전환점이 되는, 또 이천이십삼 년이 큰 결실이 있는, 그러니까 목회적 결실이 있는 그런 한 해로 만들어 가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그거예요. 액츠처치의 목적이 그겁니다. 회복 없는 사역은 그건 무의미한 거죠. 그래서 거기 신앙유산 말씀 보면은 첫 번째 언약신앙으로 되어 있고요. 또 두 번째는 후손의 신앙. 그래서 어떻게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을 어떻게 세워갈 거냐. 그 다음에 마지막 이십팔 일 날 칠 주차에는 삼 세대 신앙회복, 삼 세대. 그래서 신앙유산 서약주일을 이십일 일로 할 건지 이십팔 일로 할 건지 목사님이 잘 정해서 칠 주 동안에 한번 home planting church를 세워서 지금 혼돈돼 가고 있는, 붕괴되고 또 괴멸되고 있는 이런 가정과 자녀들의 사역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목사님이 경각심을 가지고 또 절박감을 가지고 또 간절함 속에서 가정 회복을 위해서 또 다음 세대, 자녀 세대 회복을 위해서 또 믿음의 가문을 세우는 사역을 위해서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에 좀 모든 거를 에너지를 총 집중해서 이번 주부터 말씀을 정확하게 전하면 칠 주 정도 하면은 가정에 대한 관심도가 지금보다는 훨씬 더 높아지고 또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용서하고 베풀고 나누고 섬기고 하는 이런 그 소통이 있고, 또 소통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자녀들의 그 미래를 위해서 어떤 결단을 내리고 한 그런 동기부여가 이번 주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그 홈 planting 배너를 붙여놓으려고 했었는데 미리 주-, 미처 준비가 안 돼가지고 우리 자료실에 가, 에, 가서 보시면 오늘 중에 그 홈 planting, 에, 배너가 올라가 있을 겁니다. 자료가 올라가 있을 거니까 그 다운 받으셔가지고 주보 앞에도 쓰시고 또 배너용으로도 쓰시고 그렇게 하셔서, 예. 예전에는 제가 종합 배너를 만들었었는데 올해는 제가 종합 배너를 왜 안 만드냐면 부활절이 엄청 큰 날이고 또 홈플랜팅을 별도로 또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오순절 축제도 삼